안녕하십니까. 5월 5일 어린이날 특집 산주의 텃밭일기입니다. 배추, 무시, 브로콜리, 양배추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한번 볼까요? 어우, 이제 엄두가 안 납니다. 완전히 6월 초쯤에는 아주 결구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아, 결구가 벌써 조금씩 돼 갈라 하네요. 참 폭풍 성장하네요. 무시도 잘 자라고요. 우와, 이거는 원래 처음 키워보는 브로콜리인데요. 참 아직 뭐 브로콜리 열매는 맺지 않았습니다만은 아, 엄청 잘 자랍니다. 저 잎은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잎은 어찌해야 될지 모르겠네. 요거는 양배추고요. 아, 양배추도 진짜 폭풍 성장 잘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토마토인데요. 이게 4월 19일날 식재했거든요. 근데 이게 가만히 있어보자. 와, 지난주에는 없었는데 벌써 토마토가 열렸어요. 4월 19일날 모종 심은 지 한 2주밖에 안 됐는데. 여기 옆에 한번 볼까? 아, 이거는 첫 화방에 꽃만 있고, 아, 여도 열렸네. 여도 열렸고 <laughs> 여기도 열렸습니다. 아, 이거 제 짧은 생각으로는 이게 비정상 같은데요. 아직 토마토가 열려서는 안 되는데. 아, 이 열매를 어떻게 해야 되지? 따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제가 그 5나무를 심었는데 4나무에서 열매가 열렸습니다. 근데 요 나무가 열매는 안 맺고 꽃만, 첫 화방에 꽃만 폈는 요게 키가 제일 큽니다. 많이 차이 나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열매를 키운다고 얘가 성장이 더디고 얘는 키가 잘 크고 이런 개념 같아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린 토마토는 나무 성장을 위해서 과감하게 아깝지만 절단하겠습니다. 아이고, 아깝해라. <laughs> 진짜 아깝네, 그죠? 방법 없어요. 일단 제거 해줬으니까 얘는 이제 그 생식 성장에서 뭐라카지, 영양 성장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요것도 달렸고, 요거는 달렸는데 키가 좀 크니까 실험 삼아 요 토마토는 놔둬 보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아직 나무가 어려요. 그래서 요것도 잘라주도록 해 보겠습니다. 아유, 아까운데 내가 잘하는지 모르겠다. 아이고, 요것도 과감하게 제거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 상추하고 여기 적겨자지요. 제일 끝에 이건 로메인 수확을 좀 하겠습니다. 수확을 하면서 제 육성보다는 얘들 소리에 채취하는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부드럽고 좋아요. 이거는 적겨자 먹으면 겨자 맛이 나지요. 적겨자. 상추 수확하는 소리가 예쁘지 않습니까? 로메인도 한번 볼까요? 로메인 2주 만에 첫 수확합니다. 로메인하고 적겨자는 2주 만에 첫 수확합니다. 소리만 들어도 요 정도면은 오늘 아침 밥상, 아이고, 요 정도면은 오늘 아침 밥상으로 끝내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